마사지건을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미니 무선 전동 마사지건은 작지만 강력한 파워로 근육 뭉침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 덕분에 한 손에 쏙 들어와 여성이나 부모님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무선이라 집, 사무실, 여행 어디서든 간편하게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고 세밀한 강도 조절로 부위별 맞춤 마사지가 가능합니다. 세련된 블랙 무광 디자인은 지문과 기스 걱정 없이 관리가 편리하며 손목 부담 없이 오래 사용해도 편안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아주 시원하고 편리하다 며 만족도가 매우 높아 꾸준히 손이 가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마사지 효과와 휴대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